어, 엄마 줄게. 이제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. <laughs> 이때 오늘 누구 생일이에요? 아빠 생일. 아빠 서른여섯 번째 생일. <laughs> 아빠 소원 빌고 초 끄세요.
어, 꼭 몇 년 안에 롤렉스와 제네시스 차를, 아니 비엠더블유 칠삼공 디를 꼭 사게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안녕.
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야지.
너무 물질적인 것만 빌었나?
<laughs>
<laughs> 아, 그 니도 니도 좋지.
가족의 건강과 이런 거는요?
아, 이게, 아 그런 거는 저기 롤렉스 갖고 칠삼공 디 사면 자동으로 찾아와.
화목 이런 거. 이렇게 추락 받을 수도 있잖아.
아,
그러면 안 되잖아요.
음.